자, 비티입니다. 이건 수능특강 십사 강 이 번 문제죠. 십사 강도 십삼 강하고 똑같이 이렇게 빈칸 추론인데, 뭐 빈칸 추론이라고 특별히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전혀 없다 그랬죠. 그냥 쓸데없는 뭐 선입관이고 쓸데없는 뭐 징크스를 만들 필요가 없는 거지. 자, 보면 빈칸에 들어갈 말 맞는 거. We as teachers. 이때에서는 뭐뭐로서라는 전치사로 썼겠죠. 즉 선생님으로서 we cannot be willfully ignorant. Ignorant가 이제 무지한, 그리고 뭐 모르는 이런 소리야. 뭐 ignore 무시하다라는 동사에서 파생돼서 뭐 ignorant 좀 무시 무시를 하는 또는 뭐 무지한, 모르는 이런 뜻으로 많이 쓰죠. 그래서 ignorance란 명사도 있어. 그렇게 하면 무식 이런 뜻도 있죠. 무지, 무식 이런 뜻으로 쓰죠. 그래서 선생님으로서 we cannot be willfully ignorant. 우리가 의식적으로, willfully 이런 말, 뭐 의도적으로, 의식적으로, 의도적으로 우리가 의도적으로 ignorant가 될 수 없다. 즉 의도적으로 모를 수가 없다는 거. 뭐 할 때. When, 뭐 할 때란 접속사겠죠. 뭐 할 때. We are developing our classroom library. 이 뭐 classroom library 이런 건 학급 도서가 되겠죠. 학급 뭐 이 library 도서관. 뭐 학급 문고 이 정도 보면 되겠네. 학급 도서관 뭐 거창하게 하고 학급 문고. 뭐 보통 보면 교실 뒤쪽에 이렇게 뭐 읽을 책 같은 거 배치해 놓고 있다고 하더군요. 저희 좀 할 땐 그런 거 있었나? <laughs> 없었던 것 같아요. 교실에. 자, 어쨌든 그런 학급 문고를 우리가 developing 만들 때나 아니면은 making our other choices of our choices of our text. 텍스트가 보통 뭐 이 여기 교재가 되겠죠. 어떤 책, 교재. 교재에 대한 어떤 다른 선택들을 우리가 we are making 할 때, 그때 우리가 willfully ignorant, 의도적으로 좀 모를 수가 없다, 의도적으로 좀 무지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뭐가? If we are curating, curate라는 단어도 왜 여기 밑에 보면 나, 아, 여기 나와 있네. 관리자 역할을 하다라는 소리인데, 왜 보면은 뭐 미술, 미술관도 그렇고, 뭐 박물관도 그렇고, 그런 걸 총괄 관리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뭐 직업군을 큐레이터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동사로 써서 어떤 관리자 역할을 하다라는 뜻의 curate. 만약에 우리가 curating a classroom library, 이런 학급 문고를 우리가 curating 한다면, 관리를 하고 있다면 예를 들어서 뭐 하다라는 소리죠. 뭔지는 뒤에 조금 더 보면 나오겠죠. I'm not the most avid reader. Avid에서 밑에 뭐 열렬한, keen 같은 말이겠죠. 내가 그렇게 가장 열렬한 reader of science fiction and fantasy. science fiction이라는 게 흔히 공상과학을 얘기하는 거예요. 공상과학. 원래 픽션이 허구를 얘기하는 거죠. 저 과학적 허구에서의 공상과학. 공상과학과 그런 판타지, 어떤 뭐 판타지 소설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열렬한 reader는 아니다는 거야.
A classroom audit of my collection. 내가 모은 거. 자기가 이제 학급, 그 교실의 학급 문고에다 자기가 이제 뭐 필요한 책이라고 모아놓은 그런 거에 대한 어떤 classroom audit. 그런 어떤 학급 평가. Audit라는 말 보통 회계 감사를 보통 얘기 이렇게 많이 하는데, 이렇게 평가는 심사 이런 소리죠. 여기서 어떤 내가 그렇게 모아놓은 거에 대한 콜렉션한 거에 대한 학급의 평가, 다시 말해 아이들의 평가가 revealed. 동사로 뭐를 드러내줬다, 밝혀줬다고요? That 접속사야. I had far fewer titles in that genre. 그 장르. 그 장르라는 게 아까 봤던 공상과학과 판타지 장르. 이 장르에 대해서 far fewer, far 이렇게 뒤에 비교급인데 비교급 강조로 far를 쓴 거죠. 훨씬, 훨씬 더 적은 타이틀을, 그 장르에 훨씬 더 적은 타이틀, 즉 공상과학 소설, 공상과학 판타지 이런 소설에 대한 장르에 대한 책을 훨씬 더 적게 가지고 있었다는 게 드러났다는 거. 뭐보다? Than in other genres. 다른 장르에 비해서 뭐 사이언스 픽션과 판타지 쪽에 책이 너무 부족하다는 게 revealed, 드러났다는 거. 그러나 또 though가 부사로 이렇게 쓰면 그러나라는 뜻으로 쓰죠. 물론 접속사를 써서 비록 말지라도 양보의 접속사로 쓰이지만 여기는 뭐 그러나라는 부사로 써. 그렇지만 what I knew, 내가 알고 있는 것에서 what, 뭐뭐 하는 것, 관계대명사 아시겠죠? 뭐로부터? From talking with students and reading of their survey. 아이들과의 어떤 talking, 대화. 그리고 또 뭐 똑같이 from talking, from reading 이렇게 다 동명사, 이 from 전치사 영향 받아서 동명사 쓰겠죠. 그 아이들에 관한 어떤 뭐 아이들이 어떤 설문조사, survey. 설문조사를 읽고 난 걸로부터 what I knew, 내가 안 것을 해서 이 이 문장의 주어는 what I knew, 관계대명사 이하의 명사들 전체가 주어고 이 전체를 다 삼인칭 단수 취급해요. 그리고 여기 지금 was라고 단수 동사, 여기 만약에 was가 아니고 뭐 were가 적혀 있거나 복수가 적혀 있거나 아니면 여기 동사 자리인데 동사가 아니고 뭐 being이나 뭐 이런 게 적혀 있거나 하면 다 틀린 거야. 내가 알게 된 거는 뭐라고? That 접속사 이하였다. 뭐 they, 여기서 they는 그 학생들이 되겠죠. 자기 반에 있는 학생들이 loved science fiction and fantasy. 공상과학과 판타지를 loved 했다고. 이렇게 love가 글자가 다른 거랑 조금 다르게 적혀 있다는 건 좀 일종의 강조했죠. 이걸 뭐 did love 이렇게 써도 상관없겠죠. 동사 강조는 do나 does나 did 조동사로 강조하니까. 애들이 이런 공상과학과 판타지를 정말 좋아한다는 걸 내가 알게 됐다는 거야. It, it이라는 게 앞에 있는 공상과학과 판타지, 판타지 이런 게 one of the most popular genres. 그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장르 중에 one, 하나였다는 거야. 그래서 I admit to student. Admit가 인정하다는 소리. 내가 그래서 학생들에게 인정을 했다는 거. 뭐를? That 접속사야. 앞에 인정한 시점이 이렇게 과거니까 그 전에 한 잘못을 이렇게 과거 완료를 I had let 이렇게 적힌 건데 이제 I had를 아이들 적어놓은 거겠죠. 내가 I had let my own disinterest. Disinterest란 말 무관심이라는 소리로 뭐 무관심.
뭐 uninterest도 똑같이 무관심인데 뭐 disinterest는 거기서 조금 더 파생, 조금 더 좀 발전해서 무관심에서 좀 이렇게 뭐 사심 없는, 편견 없는 이런 것도 있죠. 어쨌든 여기서는 뭐 무관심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네요. 나 자신의 무관심이, 다시 말해 자기가 공상과학 소설과 뭐 판타지에 대한 그런 판타지 소설에 대한 그런 무관심이 뭐하게 이끌었다고. Led 사역동사니까 뒤에 이렇게 목적어고 목적 보어로 lead 동사 원형 왔죠. 어디를 이끌게 했다고. to가 이때는 전치사니까 뒤에 ing 동명사 와서 뭐 하지 않도록. What they were telling me they desire. 이때 they는 그 학생들 얘기하는 거죠. 학생들이 자기들이 desire, 바라는 것을 좀, 뭘 바라는지를 자기들이 나한테 말한 것, 이 what, 이것도 뭐, 이 학생들이 자기들이 뭐를 바라는지, what they desire. 자기들이 뭐를 바라는지 학생들이 말한 것을 내가 하지 않게, not doing. 즉, 학생들이 뭘 바라는 걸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그런 걸 내가 하지 않도록 그렇게 이끌었다는 소리죠. 자신의 disinterest, 무관심이. 그런 걸 이제 학생들한테 인정을 했다는 거예요. Not doing what they were telling me they desire. I had asked, 이 what은 여기서 그래서 what, what they are telling me, 그들이 나한테 말했던 것을 관계대명사 what으로 받들고 이 뒤쪽을 보면 뭐 what they desire, 그들이 원하는, 뭘 원하는지 해서 의문사는 관계대명사 뭐 둘 다 같은 용법, 이렇게 하나의 what을 써서 여기서는 관계대명사, 여기서는 의문사 이런 식으로 쓴 것 같은데, 자, 어쨌든 학생들이 자기들이 뭘 원하는지를 말한 걸 완, 학생들이 나한테 what they desire, 자기들이 뭘 원했는지를 말한 것을 not doing, 하지 않도록 그렇게 이끌었다. 결국은 자기의 무관심으로 학생들이 뭐 학급 문고에다가 좀 추가시켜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공상과학과 판타지에 관한 장르 소설을, 장르의 책들을 뭐 배치하지 못했다는 걸 학생들한테 인정을 했다는 거. 모르는 거 잘못한 건 뭐 어른이라도 애들한테 인정을 해야죠. I asked them. 그래서 그들에게, 학생들한테 물어봤다는 거. 뭘? What they want me to add. 뭘 they want me to add. 그들이 내가 뭘 추가하기를 원하는지, 이때는 뭐 의문사로 보면 되겠죠. 어디다가 to 전치사 써서 the classroom library. 학급 문고에다가 내가 뭘 추가하기를 바라는지를 I asked them, 물어봤다는 거. 뭐뿐만 아니라 왜 상관접속사 as well as B, as well as A, as A뿐만 아니라 B 또한 이렇게 해서 뭐뿐만 아니라 what text they wanted to read. 무슨 교재를, 무슨 책을, 이때는 뭐 교재책에서 무슨 책을 they wanted to read, 읽고 싶어 하는지, 뭐 하는 동안 during our collective work. 뭐 collective work 이런 건 뭐 단체 어떤 이 과제 같은 거, 뭐 어떤 뭐 그룹에서 그룹 활동이나 이런 거, 그룹으로 프로젝트 하는 것들 학교에서 요즘 애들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collective work 할 때 단체로, 집단으로 그렇게 어떤 이 일을 할 때, 과제를 할 때, 그러하는 동안 그들이 뭘 읽고 싶어 하는지 그런 것뿐만 아니라 학급 문고에다가 뭐를 add 추가하고 싶어 하는지를 학생들한테 물어봤다는 거야. 그리고는 I changed, 바꿨다는 거지. 뭐를 근거로. Based 뭐뭐를 근거로 하는 소리죠. 뭐를 근거로. 뭐를 근거로. That feedback, 그 반응을 근거로. 그 아이들의 그 반응, 피드백을 근거로 해서 I changed, 바꿨다는 거야. 즉, 학급 문고에 있는 책의 종류를 막 바꿨다는 거 있죠. Our science, 그러다 보니까 our science fiction fantasy section. 우리의 공상과학과 판타지 섹션이 부문이 doubled. 이게 동사로 두 배가 됐다. 책이 이제 두 배로 늘어났다는 거야. 그러면서 readers were able to offer continuous feedback. 이때 reader는 당연히 그 반, 학생들 얘기하는 거죠. 독자들. 그 학생들이 계속해서 뭐, 뭐를 offer가 제공하다는 소리니까 뭐를 제공할 수 있었다는 소리야. continuous. 즉, 지속적인 피드백을. 어떤 지속적인 피드백? That 뒤에 동사 나오니까 주격관대죠? 선행사는 피드백의 선행사였죠. 뭐를 가능하게 해주는 enable 같은 동사도 꼭 알고 있어야 돼. enable도 되게 잘 나온다고. 뭐뭐를 가능하게 하다, 뭐뭐하게 하다 이런 소리요. 뭘? 그들의 literary practice, 어떤 책을 읽는 관행, 즉 책 읽는 어떤 그런 어떤 활동을 flourish하게 하는, flourish가 왜 이렇게 번창하게 하다, 번창하게 하다. 즉, 그 학생들이 자기들이 책 읽는 그런 관행을 flourish, 번창하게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딱 다시 말해 책을 더 읽게 만들어주는 그런 지속적인 피드백, 반응들을 제공하는 걸 가능하게 해줬다는 거죠. 결국 이렇게 한번 애들 반응 피드백으로 어떤 학급문고 책의 어떤 선택 장르나 이런 것들을 바꾸고 나서 계속해서 아이들한테 무슨 어떤 이 책을 갖다 놓았으면 좋겠다, 어떤 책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피드백을 지속적으로 받게 됐다. 이렇게 나온 걸로 봐서 저기 빈칸에 들어가면 if 만약에 우리가, 즉 선생님인 우리가 그런 뭐 학급 문고를 curating, 관리를 한다면, 그런 거 관리자 역할을 한다면 예를 들어 어떻다는 걸까? It's important to set specific goals. It 가주어죠? 뭐가 중요하다는 거. to부정사 진주어로 specific goals. Specific 이런 말 구체적인 이런 소리. 구체적인 특정한. 뭔가 그 특정한 구체적인 목표를 정하는 게 중요하다. 뭐 하기 전에? 책을 모으기 전에. 뭐 이런 말은 아닌 것 같고. We need to arrange. Arrange의 기본적인 뜻은 뭐 정리하다, 배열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텍스트, 책을 정리할 필요가 있다. 어떤 방식으로? 이때 way는 that 뒤에 동사 나온 걸로 봐서 that 주격관계 대명사, 뭐 이게 선행사, 그 관계부사, 뭐 how의 선행사로 way를 쓴 게 아니고 주격관계에서 뭐를 하게 해준, 여기 지금 텍스트 them은 지금 여기 텍스트 얘기하는 그 책들을 뭐하게 만들어주는 easy to find, 즉 찾기에 쉽게 만들어주는, 즉 책들을 찾기 쉽게 만들어주는 그런 방식으로 책들을 arrange, 이렇게 좀 배열할, 정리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도 아닌 것 같고. We should provide the text. Provide가 제공하다는 소리죠. 우리가 뭘 제공해야 된다고? 어떤 책들? that 주격관대 있어서 can improve students' reading level. 학생들의 reading level. 다시 말해서 어떤 이 책 읽는 능력, 학생, 학생들의 어떤 독서 능력.
책 읽는 능력, 독서 능력을 improve, improve도 향상시키다 하는 소리죠. 학생들의 책 읽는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어떤 책들을, 텍스트들을 provide, 제공해야 된다. 뭐 그런 소리도 아니고. Our own preference, 우리 자신의 preference, preference라는 게 선호라는 소리요. 원래 prefer가 더 좋아하다, 선호하는 동사였죠. 이런 preference 같은 단어도 잘 알고 있어요. 우리 자신의 선호가 should not be more important, 더 중요해서는 안 된다. 뭐보다? Than our readers. 우리 독자들의 apostrophe가 적혀 있지만 이렇게 적혀 있는 건 소유격이 아니고 이제 소유 대명사로 우리 독자들의 preference가 뒤쪽에 이제 다 포함되어 있다고 보는 거죠. 우리 독자들, 즉 다시 말해서 학생들의 선호보다 우리 자신의 선호가 should not be more important, 더 중요해지면 안 된다. 이게 답일 것 같죠. 오 번 보면 any new text, 어떤 새로운 책들도 should be first thoroughly reviewed, should be reviewed, 즉 검토가 되어져야 된다. 그것도 thoroughly, 철저하게. 철저하게 먼저 검토가 되어져야 된다. 뭐 하기 전에. Before being displayed. 이것도 어떤 책이, 교재가 전시가 되어지는 거니까 이렇게 being 피피로 동명사 수동태를 적어놨죠. 즉 전시되기 전 디스플레이라는 게 진열하다 전시하다 이런 소리니까 이렇게 being 피피 동명사 수동태 쓴 것도 왜 이렇게 적어놨는지, 그냥 displaying이라고 그냥 일반적인 동명사가 아니고 being displayed 이렇게 동명사 수동태를 쓴 게 왜 이렇게 적혔는지도 생각을 해봐야 돼. 뭐 답은 사 번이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책 도서관의 어떤 학교 학급 문고, 교실 학급 문고를 관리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면 우리 자신의 어떤 preference, 선호가 그 우리 독자들, 다시 말해서 그 학생들의 선호보다 should not be more important, 더 중요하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여기 지금 보면 그래서 지가 자기가 선생님이 자기가 이런 공상과학과 판타지에 대한 그런 열렬한 독자가 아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장르의 책이 다른 어떤 장르의 책보다 far fewer, 훨씬 더 양이 적었다고. 그래서 이제 그걸 나중에 애들한테 다시 설문조사하고 또 얘기해보고 그러니까 애들은 오, 이 판타지나 공상과학 소설을 되게 좋아한다. 그래서 그걸 그런 어떤 피드백을 반영해서 어떤 학급 문고의 변화를 줬다는 식의 글을 나온 걸로 봐서 자기가 그렇게 이제 선생으로서 우리가 어떤 학급의 문고를 관리하게 되면 우리 자신의 preference, 선호가 학생들의 선호보다 should not be more important, 더 중요하면 안 된다는 소리였죠. 그래서 이런 거 내용은 전혀 그렇게 어렵지 않아. 근데 이 정도만 돼도 뭐 여기 있는 거 해석하는 게 뭐 내용이 짜분하고 재미없다고 중학교하고는 전혀 다르죠. 중학교 때 수준의 그런 교과서에 나오는 글들이랑 고등학교 특히 이렇게 모의고사나 아니면 고등학교 교과서 어떤 본문에 나오는 수준은 많이 차이가 나요. 요거 지금 이 부분도 밑에 있는 선택지도 지금 제대로 읽는 걸 제대로 못 해가지고 선택지 같은 것도 여기 있는 거 일, 이, 삼, 사로 해석을 제대로 못해서 풀 수도 있는데 이거는 선택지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 이런 거는 삼 점이 아니고 한 이 점대로 나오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만 나와도 몰라서 절절 맨다고. 왜 빈칸 추론이 네 문제가 나와도 그 네 문제가 다 삼 점이 아니잖아. 거기서 끝에 보통 한 두 문제 삼 점, 두 문제는 이 점이요.
아니면 아예 한 문제만 삼 점이고 세 문제는 이 점이고, 그러니까 이 점, 삼 점 이런 걸 떠나서 이렇게 자꾸 읽어서 뭔가 글에 대한 이해가 많아지면은 뭐 문제 유형이든 난이도든 그런 거에 크게 구- 뭐 구애받지 않고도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다고. 궁극적인 목표는 그런 거라고. 어떤 유형, 특정 유형이 자기가 되게 약하다, 그런 생각을 가지지 않고 어떤 문해력을 많이 키워서 전반적인 어떤 글에 대한 이해력을 높이는 거. 그게 제일 큰 어떤 목적이요. 그래서 글에 대한 이해력, 즉 문해력을 높이는 게 많이 읽어보고 생각하고 하는 게 중요한 방법이니까 열공하라고.